3월 16일 전교인 1년일도 성경통독 13장 정복되지 못한 지역들을 열거한 후 요단 동편 기업의 분배를 설명합니다. 14장 요단 서편 기업의 분배가 시작됩니다. 갈렙은 헤브론을 자신의 기업으로 요청합니다. 15장 유다 지파의 기업이 소개됩니다. 갈렙은 헤브론과 드비를 정복합니다. 16에서 17장 요셉 지파들의 기업이 소개됩니다. 요셉 지파들은 자신들에게 기업이 적다며 기업을 더줄 것을 요구합니다. 여호수아 13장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시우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애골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애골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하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베까지와또 그발 족속의 땅과 헷 뜨는 곳온 레바논 곧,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 에서부터 스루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낫세 반 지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아르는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헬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산르가까지온 바산 곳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오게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가시 오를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다라 모세가 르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론골짜기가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상읍과 메도바 곁에 있는 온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바알과 벳 바알 무원과 야하스와 그대목과 메바앗과 기레아다임과 신마와 굴짝이 언덕에 있는 세렛 사할과 벳 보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벳 여시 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헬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 속의 왕 시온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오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륙하는 중에 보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강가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 이니라 모세가 갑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러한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라빠 앞에 아로엘까지와 헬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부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 하람과 벳 니무라와 숲곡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온의 나라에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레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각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들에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라 모세가 무나세 반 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을 때 무나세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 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골60 성읍과 킬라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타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모나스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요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여호수아 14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곧 제사장 엘라아살과 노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뽑아 아홉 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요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모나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품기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었더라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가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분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 여와이 호종 모세가 가데스 바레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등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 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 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함에 헤브론이 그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땅 여우소화 15장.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여매의 끝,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핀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냐의 남쪽으로 올라가서, 해수론을 지나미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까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몰에 이르러 애굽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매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이른 해만에서부터, 벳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루벤 자손 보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짝에서부터 쪽에 있는 아둠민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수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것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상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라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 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펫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십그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하가 기랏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기수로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안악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안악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이만과 달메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찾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랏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라세배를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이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온예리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며 갈렙이 그에게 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에 갈렙이 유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십과 델렘과 부알롯과 하솔 하다다와 그리욧 헬스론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헬스몬과벳벨렐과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비스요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마, 만나와 산산나와 로바욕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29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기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로아와 엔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묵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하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대로다임이니 열네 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러안과 미스베와 욕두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함과 기들리스와 그대로과 페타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이니열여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산이 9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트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아스트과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삼일과 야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라산나 곧 드빌과 안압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니, 열한 사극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냐님과 벳 다부아와 아베가와 품다와 기랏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다와 이스루엘과욕두암과 산호아와 가인과 기부아와딤나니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펫술과 그돌과 마을앗과 벳 아놋과 엘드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랏바알곧 기럇 여아림과 라빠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르바와 미딘과 스가가와 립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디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 수석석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 수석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여수아 16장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래쪽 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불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베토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문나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아달에서 위 베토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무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낫 실로에 이르러야누아 동쪽을 지나고 야누아에서부터아다롯 을 만나서 요단으로 나가고또 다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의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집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문아셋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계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리라. 여호수아 17장 문하세 집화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문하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문하세의 장자 마길은 길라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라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문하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라앗의 손자 마길의 중손 문하세의 현손, 술로 보아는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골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라살과 노리 아들 요수아와 지도 자들앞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라앗과 바산 외에 문하세에게열 분기시 돌아갔으니 문하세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가닥이었으며 길라 땅은 문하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문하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믹무닷까지이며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다프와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다프와 땅은 문하세에게 속하였으되 문하세 경계에 있는 다프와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무라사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 이맥에 속하였으며 모나스의 경계는 그 신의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문나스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이사갈에 이르렀으며 이사갈과 아셀에도 문나스의 소유가 있으니 곧베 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루암과 그 마을들과 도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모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문나스 자손이 그상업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분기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데대보스수 족속과 로바인 족속의 땅산륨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난 족속에게는 베스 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철병거가 있나이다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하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내 것이 되리니, 비록 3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가나안족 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1. 기업을 분배할 때 기업을 배당받지 못한 지파는 무슨 지파인가요? 2. 유다 지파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요구한 지역은 어디인가요? 3. 갈렙의 딸 악사가 온니엘과 결혼할 때 지창금으로 요구한 것은 무엇인가요? 4. 르나스의 장자이자 길루스의 아버지이며 용사입니다. 길루앗과 바산을 분배받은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